위대한 시민 여러분, 추석을 맞아 고향을 찾은 귀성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동시장 권기창입니다. 서로를 향한 그리움으로 둥근 달이 되는 한가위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어두운 우리의 삶이 환해지기를, 모난 마음과 편견을 걷어내고 둥그러지기를, 달빛처럼 순하고 부드러워지기를 두 손 모아 기도합니다. 우리 시는 민선 팔 기를 맞아 위대한 시민이 새로운 안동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활력 넘치는 성장도시, 함께 만드는 희망 안동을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도전하며 변화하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천오백여 안동시 공직자의 열정이 한가위 보름달처럼 안동을 환하게 밝힐 것이라 믿습니다. 함께 꿈꾸는 새로운 안동은 현실이 되고, 함께 이루는 새로운 안동은 눈부시게 빛나고, 함께 나누는 새로운 안동은 풍요로울 것입니다. 코로나십구와 태풍의 여파로 어려운 추석이지만 가족과 친지, 이웃간에 따뜻한 정을 나누며 즐겁고 행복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